화이팅.
안전하게 볼게 B.
너 시계빵 안전하게 볼게.
B쇼트
더블 킬.
우와.
아.
B쇼트 지른다. B쇼트에 B롱.
바로 질렀다. 바로.
에이 빼고 갈게 나.
시계빵.
나도 가야겠다.
애설 때 들어온 거 없는 거 같아.
더블
킬.
애설 때 하나 더. A구 있는데?
나이스 중중형.
B B B야 B야 B야. 가운데 가운데. 형 건들고 같이 나가자. 나이스.
에이 B 먹혔다.
Headshot.
까비 까비.
아, 짜파게티 형이 나랑 바꿔야겠는데? 형이 들어가고 내가 이슈 들어갈게.
형, 나 숏 폭 까줄게.
또 오른쪽이었어.
더블 킬.
야, B B. 야, B 스나야.
나이스.
나 입수. 적배스나 있어요.
애쇼피 애쇼피.
따따따따따.
야,
적배스나 다운.
쌍문 작업해줬어. 쌍문 작업하자.
애쇼 애쇼 애쇼.
애쇼 지른 거 없어.
라플이야 달려줘.
아, 또 지른다. 아니, 아다리 진짜 이 새끼 핵 아니야?
나 애쇼시랑 싸울게.
아니야.
애쇼 피 별로 없어서. 애쇼 띄워줄게.
쌍문 오면 붙으려고.
애쇼 애쇼.
왔어 왔어 왔어.
시간만 끌다 갈게.
어디까지 어디까지?
밑에 밑에.
어디야?
35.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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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대가리 보인다.
해체.
올라가야 돼.
아니 뭐해?
다운 다운 다운. 수 없다. 다 다운인데? 삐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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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없다.
에롱 스나 있어? 적배 B 없어 B 없어. 에롱 스나의 적배라 적배야.
깜짝이야. 야, 적배야, 적배. 라스트도 적배야, 적배.
안적배, 안적배. 안적배, 안적배. P64. P64. A4. 센으로, 센으로, 센으로.
다리 보이네.
야, 쌍문 빠진 거 같으니까 나 붙을게.
센 들어온 건 없어. 애숏에서 낙하했어. 센 자르는 거 조심해. 뭐야, 언제 들어왔어? 센 하나 있어, 센 하나. 목욕탕 먹혀있고 센 하나 있어. 목욕탕 필이야, 목욕탕 필.
목욕탕 필. 목욕탕 필에 신전이야, 신전.
삐롱이야, 삐롱.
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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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88.
삐롱으로 빠졌어, 신전으로.
와봐, 와봐, 와봐. 형, 올 때 같이 할게.
삐롱 질러줘야지, 삐롱 질러줘야지, 뭐해?
나올 준비해, 계단형 나!
알았어.
나이스.
아니지 마.
삐롱 안 보였어?
야, 갈문앞, 갈문앞, 갈문앞.
어따! 센 다운이야. 체크센 멀리 쪽.
어, 스나가 없구나. 아, 맞아.
와!
다운, 다운, 다운. 와, 살렸다.
와, 갈 뻔했네.
어, 마차 안 보여, 마차 안 보여. 아직 에방.
스나 A야. 필 하나 다운.
마차 쪽? 스나?
피설 때 그대로 필이야. 피설 때 필이야.
삐설 때 다운. 나 개구렁이야. 삐설해도 돼.
나이스.
설하고 앞쪽만 보면 돼.
어.
적배 쪽만 봐. 설하고. 적배 확정이야. 이러면 크게 돌거나.
아, 뭐야. 아, 피설 때.
어.
나이스. 아, 나 에방. P58. 뭔데, 내야. 에방 P58.
필한 것도 몰라. 용현이가 P58.
롱 지르는 사운드. B 돌리는 거 같다. B 돌리는 모션이었어. 예.
오케이, 형 같이 하자 이거.
나이스.
이거 질렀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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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이런 거 필이야. 필 있어? 야, 이거 장미다리 아래 간 거 몰라. 야, 필당, 필당. 아코스, 아코스.
얘 시장이야, 시장.
삼거리야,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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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터널.
Mission clear.
아, 이거 있어. 야, 이거 와인빵 빠졌어. 와인빵 빠졌어. 거기 없어.
Revenge shot. Mission clear.
야, 샘모 알 먹었다.
애쇼에서 센 들어오는 거 보고 있다.
따라와 줄 수 있어?
애쇼에서 센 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 애쇼스나야. 애쇼스나였어. 애쇼스나.
B 뚫었어. 설해?
어,
세닌. B방스나.
와, 애쇼스나, 애쇼스나.
Bomb has been planted.
천막 아래 스나야. 대문 라플 질렀어. 센패스.
애쇼에서 쌤 보고 있긴
빼롱 체크. B 라플.
Revenge shot.
노타임이긴 해.
Mission clear.
앉아줄래요? 앉아주세요. 어.
FRD. 빼 가고 있어.
B 먹었다. 하나
아,
Has been planted. Revenge shot. Mission clear.
대문 다운, 이거 대문 다운이야. 일단 대문 다운이거든요.
대문 다운? 로켓 있어. 로켓 보일러 다운이야. 쓰레기 없어.
에쇼클
애쇼 보는 중, 애쇼 보는 중.
막 이거 설할게요. 이거 에롱 설할게요. 설.
얘 센인데, 형? PPS 사운드.
Mission clear.
나이스.
나이스.
갓!